아, 오랜만에 서브웨이 먹어야 되나? 안 질리냐고? 뭐 생존을 위해서 먹는 중. 방송하면서 먹는, 그죠, 먹기 쉬운 음식이 별로 없다 보니까. 바로 스나 할래? 아! 연판 뭐 할까? 워익이 어디 라인일까? 뭔가 정글일 것 같은데, 잭스 밴한 게. 워익은 잭스 밴 안 하거든요? 아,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top 먼저 나갈까?
눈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지.
워익 상대로도 캐는 괜찮으니까. 어, 잠깐만. 탈진 워익? 야, 이 녀석 잠깐만, 콘 샐러드? 진짜 콘 샐러드예요? 진짜 조금만 만졌어. 아, 퀵실 가야 되나? 탈진 좀 싫은디? 퀵실 갈 생각도 해봐야겠다, 이번 판.
침착하게.
한 개 정도 놓치는 거 괜찮네요.
공격할 때가 왔어.
첫 개 안에 망각개구를 뽑으면 좋을 것 같은데?
준비.
<laughs> 아니, 딱 봐도 죽을 것 같은데? 감전이 좋긴 하네. 그 순간 딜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배리어였다면 안 죽었을지도. 탈진으로 한타 때 막 한다는 그런 뜻이겠지? 아니, 일 레벨 개에바야. 일 레벨에 피가 이십 퍼센트 되면서 경험치 하나 놓치게 하는 거 에바잖아, 솔직히.
조용한 시.
어, 잠깐만. 나 치감을 안 갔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나 치감을 깜빡했다. 어떡하지? 아, 조졌다.
준비.
헤어.
적을 처치.
아, 큰일 날 뻔? 피감에다가 데미지 넣으면서 걔가 평타 쳐가지고 큰일 날 뻔?
침착하게.
아, 이거 워윅 올 텐데. 빨리 빨리 잡고 도망가야 돼. 워윅 온다, 워윅 온다. 에스코트 좀. <laughs> 아니, 가야겠다. 지금이라도 가야겠다. 나 깜빡했어. 아, 에반데?
그림자로부터.
욕되는 거 아니야?
서지.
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 난리 났네, 그냥. 전반 보띠오 vs 이번 판. 아! 아, 그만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만! 야, 이거 워윅 또 온다, 워윅 온다! 야, 워윅 온다, 워윅 온다! 이번에 또 워윅이야. 됐나? 됐나? 됐냐? 아, 됐다, 됐다. 아, 아, 근데 이거 코어는 못 참잖아. 인정? 아, 이제 공포 게임이네, 이거? 유충을 안 먹었구나.
침착하게.
치감을 언제 가냐고. 그렇네. 치감을 안 가버렸네, 또. 아니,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가지 말까? 아, 가기 싫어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왜 이렇게 빨라, 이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의
니마 뭐하셈?
적 더블 킬. 더블 킬.
나를 밟고 넘어가라. 올라갈 자격이 없어, 너네. 아?
아!
되었습니다.
씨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아. 아, 이놈 마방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이기겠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걸 플래시를 쓴다고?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룰루 좋았다? 야, 혹시 룰루가 내 앞에서 오이궁 막아주는 위치였냐? 아니면 그냥 <laughs> 오익이 좀 늦게 썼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패작이야? 뭐야 이거?
더블 킬. 트리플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조냐를 가야 되나? 방금 탈진 풀었고 모르겠어. 아칼리 나도 나도 모르겠어. 아칼리 정체 알 수가 없음. <laughs> 야, 야, 룰루 여기 여기로 가, 여기로 여기로 여기 여기로 가자. <laughs> 야, 이거 잡자. 이거 잡자. 어, 텔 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텔 타면 끝날 것 같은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, 야, 존나 빨라. 뭐야, 이거.
마무리.
바람용.
포탑을
야, 이거 바시나 정글 중 한 명만 좀 덜 잘했으면 아 쉽지 않았겠는데?
한 명이 게임
아니, 아칼리 형 이유는 모르겠거든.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 형 이길 생각이 없어. 러브 오로라? 오로라 좋아하는 애들이 확실히 문제가 좀 있네. 에반데?
이 생각
그런데 이쪽 지역에 이쪽 지역에 이쪽 지역에 이쪽 지역에
어? 전면 크레센도! 자, 아니 녹였어. 도리어 녹였어요. 아니 지금은요. 이 한타는 슈퍼 캐리. 이 한타는 누가 슈퍼 캐리 했냐? 아, 낚시네요, 낚시. 케넨이 했습니다.
네.
낚시네요. 이거 플레임 비행기 출동했어요. 지금 반응 속도가.
아! 야, 이거로 이런 바루스 top이라고 보면 되겠지? 근데 조합이 조합이 좀 올라프 하기 싫은 조합이긴 하네? 내가 죽일 애가 없는데? 아니 잠깐만, 우리 팀 에이피 어딨냐? 아, 여기 케넨 해야겠는데?
눈은 절대
라인전? 그냥 잘하면 돼. 잘해야지 뭐. 뭐 쉽지 않겠지. 아, 점화 들고 top갱 와달라고 하자. 저 한번 잡아달라고 해야겠다. 뭐 다른 라인 모르겠고 그냥 나 한번 잡아줘. 내가 캐리해줄게. 이겼는데? 다이, 다이브, 다이브 각을 봐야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바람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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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니 님!
처치했습니다.
어, 살았어? 제발! 아, 아, 죽었어 이거! 어, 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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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려! 어, 다행이다. 아, 아니 나 이거 왜 갑자기 다이브 하는 거야 이거. 나 피 까놓으려고 한 건데. 아, 물약 먹은 거 좋았다. 아, 깜짝 놀랐네. 쉽게 잡는 거 죽어줘가지고.
침착하게.
처치했습니다.
뭐지? 왜 죽는 각을 모르는 건가? 신경을 안 쓰는 건가? 누가 봐도 죽을 것 같지 않은 셈?
조용한 죽음.
나만 점멸했거든 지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궁을 맞든 피하든 내 스킬이 닿기만 하면 다이. 이러면 이제 이번엔 쟤만 점멸 있어.
처치했습니다.
배리어가 오히려 더 까다로웠으려나? 그러니까 한타 때는 탈진이 좋은 게 맞긴 하거든요?
요즘 총검 케넨 나오던데 좋나요?
아, 일 대일만 좋은 것 같아요. 벨트가 value가 워낙 좋아서 한타에서.
학살 중입니다.
총검은 뭐 내가 일 대일이 너무 힘들어서 버티기만 하면 이길, 아, 뭐 역전 해내야 될 때? 아니면 뭐 상대 top만 이기면 이길 때 뭐 그런 느낌일 때 가장 좋을 것 같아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
난 바람.
베이에고는 저놈을 안 봐주고 싶지 않았을까? 싸웠어? 상대 바루스 영 킬 오 데스인데 상대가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?
난 바람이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또 집에 가야 돼. 아니, 아이템, 아이템이 안 나왔어. 아, 인장, 야, 인장 살 걸 그랬나? 아니, 근데 인장은, 인장은 진짜, <laughs> 나 인장 잘 못 지켜. 나 잘 못 지켜가지고.
만물에 존재하는 균형.
음, 탈진. 황새가 나왔네요?
침착하게.
전장의 지배자.
야, 방금 쟤, 쟤 베스트로 했냐? 쟤 콤보 제대로 쓴 거 맞아? 왜 이렇게 약하지? 원래 저거보다 세야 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스택 쌓고 궁 쓰는 게 베스트지. 응, 죽었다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멈출 기회는 얼마든지 있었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우마이. 아, 점멸 쓰지 말걸 그랬나? 아, 솔직히 점멸 안 썼어도 다 잡았을 것 같은데. 근데 이 기세라는 게 있어. 알지? 빠르게 이제 기세 있게 잡는 거. 오, 야, 너 죽는다. 너 죽는다. 아, 이거 죽었다, 이거. 아. 오! 레전드 사건 발생! 아, 이제 김 나오네? 오, 맛있는데? 왜 싸웠어? 너희 잘하는데, 너희? 아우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help!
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인장 안 타길 잘했죠? 어? 어? 안 죽을 것 같은데? 와, 존나 세겠다. 십육 렙 됐어. 나를 막을 수 있는 거는 탈진밖에 없어.
공격할 때가 왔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집 갔다 올게. 바로 갈까? 점화 괜히 썼네. 아니 님들 근데 이거 우주적 통찰력 좀 괜찮은 듯? spell cool time 활용할 수 있으면? 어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
조용한 침. 저리 비켜!
제압되었습니다.
맙소사. 아, 살려고 하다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라? 안 좋은데? 어? 바루스 궁 빗나갔다. 다행히. 어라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덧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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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안 좋은데? 그냥 막을 것 같아. 내가 살아났거든? 막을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내가 가는 게 문제가 너무 뻔하게 보이는데 어떡하지? 그래도 할래. 에라이? 하하하. 캐릭!
아, 이 케넨 캐릭터 좋네. 상대방의 전의를 상실시켜버렸어.
신호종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끝내기 싫지 왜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
승리!
아... 아니, 천백칠십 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야? <laughs> 담원에 있을 때 아니야 저거? 아, 이거 쿨감 들 걸 그랬나? 갱플 장인들 쿨감 들었던 것 같아.
뭐야, 왜 니네 팀 정글 소룹이냐?
진짜요? 우리 방송 중임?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금화를 내놔. 아직 안 했다.
잭스 뭐하냐 이놈? 로밍을 가는 것도 아니고
금화를 내놔.
뭐 뭐 안내방송 뭐라고 나오는데 안 들려. 나 헤드셋 끼고 있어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벌어지. 내 신 발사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브라움한테 죽네 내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바드 궁에 갱플 궁이면 진짜 재앙이긴 한데 상대방 입장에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갱플이 진짜 타워랑 바론 잘, 잘 부숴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니네들이나 쓰는 말이지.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. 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.
야, 궁극기 이속 빨라지는 것 때문에 잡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뭐해 뭐해 뭐해. 용가 용가 용가. 애들 애들 안 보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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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가. 야, 얘 노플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텔 탔나?
화약통이다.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어? 야, 이거
처치했습니다.
탈리아 누구야? 잘하는데?
쓰레기 같은.
나 예전에는 이거 중간에 궁극기 떨어뜨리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.
적을 처치.
밟으면 빨라진다 얘들아.
학살 중입니다.
있는 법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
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약맛 좀 봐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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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술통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갱플랭크 좀 더 해야겠는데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기어 나올 것 같은데.
난 망자들의 전설이다. 일제 공격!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마무리해야지 마무리해야지. 야야, 코르키야 코르키 왜 안 죽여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왜 안 죽여? 노플에 노베리어에 평타 한 대인데. 아, 쟤 진짜 느낌 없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데드샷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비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잭스나 솔킬 따로 가볼게요. 아마 저만, 저만 있을 텐데.
이거 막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갱플 좀 와! 억제기는 막아야 돼.
적의 억제기
이거 막아야 돼. 갱플아 좀 와! 뭐해! 아, 이거 왜 공짜로 줘야 되냐? 내가 없긴 한데.
포탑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좀 애매한데?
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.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
나 텔로 올게.
시면으로 거의 보내드리지. 화약맛 좀 봐라. 이런 건 백분 쓰레기 같은 놈.
기세, 기세에는 좋은데.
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.
야, 바드궁, 바드궁!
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 학살자의 보다 매달아 보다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캐리.
마무리. 승리.
<laughs> 아, 근데 확실히 갱플랭크 진짜 좋다. 캐릭터가 일단 궁극기가 너무 좋아. 궁극기가. 궁극기가 너무 좋아.
호종아, 내가 메모해놨다. 팔 분의 릅신 피드백 좀 하자. 이응 이응.
<laughs>
일단 top 플레이니까 좀 긴장돼. 무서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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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웃기네.
날까봐.
아니 무슨 개장수냐고.
갱플 좀 와! 억제기는 막아야 돼. 이거 막아야 돼.
<laughs>
갱플아 좀 와! 뭐해!
아, 어떻게 막냐고 저거를.
아, 이거 왜 공짜로 줘야 되냐?
저걸 어떻게 막어.
내가 없긴 한데.
Bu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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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.